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제가 목사정이 안 좋은 관계로 방송을 한 육 일 동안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은 하고 싶은데, 그리고 뉴스 내용은 지금 넘쳐나는데 제가 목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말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늦어졌습니다. 자, 오늘도 방송을 못할 건데 이렇게 용기 내가지고 힘을 내서 이렇게 방송을 시도해 봅니다. 자, 방송 도중에 중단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말을 하고 싶은데 목에서 말이 안 나오면은 중간에 끊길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은 방송을 시작해서 빠르게 진행해서 이렇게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의 위증교사 관련해서 지난번에 십일월 이십오일 날 무죄가 선고됐는데 담당 부장판사는 김동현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판결이 나왔는데 어쨌거나 지금 무죄가 나왔습니다. 자, 선거법에서는 지난 십일월 십오일 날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담당 부장판사 한성진 부장판사가 이렇게 선고를 했는데, 자, 지금 이재명의 열두 개 혐의와 관련해서 지금 두 개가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일 대 일, 일승 일 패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위증교사는 검찰도 어제 이게 재판에 중대한 결함이 있다라고 해서 항소 이유를 밝혔습니다. 잘못 판단했다는 겁니다. 자, 법리를 사실관계를 잘못 알았다 이렇게 하면서 항소를 했는데 이재명의 재판 열두 개 혐의, 자, 우선 이재명의 열두 개 혐의 이 재판 외에도 지금 이 이재명에 관련해서 이재명이 기소를 앞두고 있는 정자동 호텔이라든지, 자, 이재명 관련해서 쪼개기 후원금, 그리고 성남 에프씨 후원금, 그리고 대북 송금, 쌍방울로 하여금 대북 송금케 했는 이 건, 자, 앞으로 이재명이 관련해서 재판이 더 많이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열두 개 혐의지만 재판은 다섯 개입니다. 자, 이 다섯 개의 재판에서 지금 이재명은 일승 일패, 자, 이렇게 외형적으로 이렇게 보이지만 그러나 이재명은 본인이 워낙 많은 범죄를 저지르고, 자, 그리고 관계되는 사건에서 자신은 자신의 측근들에게 이렇게 떠넘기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건은 이재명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핵심 측근들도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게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재판에 판결이 안 나오더라도 이 측근들의 재판에서 이재명은 이미 거의 유죄가 사실상 세 개나 확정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유죄 확정. 자, 그러니까 이재명 관련된 측근들이 많은데, 자, 거기서 별도의 그 측근들이 받은 뇌물이나 정치 자금 뭐 이런 걸 수사를 하고 재판을 하다 보니까 전부 다 이재명에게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이재명에게 걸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자기가 책임지지 않고 전부 다 밑에 사람들에게 떠넘기거나 또는 그 사람에 관련돼서 나는 모른다라고 하고 있지만, 자, 구조적으로 여기 딱 보면은 전부 다 이재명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측근들의 유죄를 받은 이 사건을 보면 전부 다 판결문에 이재명이 유죄다, 자, 이 잠정적으로 유죄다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 이 세 개만 보더라도 이재명은 빼도 박도 못한다는 겁니다. 자, 이 재판이 더 이어질수록 이 측근들의 범죄 혐의가 더 드러날수록 이 이재명의 본인 재판이 아니더라도, 자, 이 다른 측근들의 재판에서도 이재명의 범죄 혐의가 입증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우선 법인카드 유용 관련해서 이재명이 법인카드 유용과 관련해서 일억 원의 법인카드를 이렇게 경기도 세금을 썼다. 자, 그래서 지금 재판에 넘겨져 있습니다. 자, 우선 배소연의 재판에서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배소연은 경기도 법인카드 가지고, 자, 그래서 사모님 팀으로 활동해 왔는데, 자, 이게 김혜경의 소고기, 초밥, 샌드위치 등등 사가지고 배달했는데, 거기 관련해서 본인이 직접 이건 관련해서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 확정이 됐습니다. 자, 거기 보면 지금 배소연은 사모님 팀에서 자, 이렇게 초밥과 과일, 식재료를 사서 전달했다. 판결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판부는 김혜경과 배소연이 공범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공범, 그러니까 김혜경과 배소연이 공범이고, 자, 여기 사간 항목들이 대부분 이재명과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 일예로 이재명이 당뇨를 앓고 있어서 아침에 샌드위치를 사가지고 갔는데, 그게 샌드위치 이것만 하더라도 한 달에 백만 원치 넘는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이 건과 관련해서 이게 어디서 사온 건지 어디서 가져온 건지 다 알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샌드위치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 제수용품까지, 거기에다 일회용 믹스 커피, 자, 일제 삼포까지 할 것 없이 전부 다 이게 법인카드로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전부 다 이재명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 건 빼도 박도 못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의 유죄가 이게 증거가 될 수 있다. 이재명의 유죄의 증거가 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이 사건이 지금 이재명과 배소연이 함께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과 배소연이 지금 함께 기소되어 있는데, 배소연이 그 앞에 유죄가 나온 것은 그것은 그 앞에 배소연이 선거법 위반 관련해서 거기에 다른 사람들의 접대해서는 안 되는데 십만 사천 원 그 부분과 관련해서 판결받은 것이고, 다시 이재명과 배소연이 함께 기소가 된 것은 이제 전반적으로 일억 원 넘는 이 경기도 세금을 썼다. 자, 경기도 법인카드 가지고 이거 유용을 한 부분, 여기에 관련해서 지금 또다시 재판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배소연이 사모님에게 보도도 하고 보고도 하고 올려줬다. 자, 이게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재명과 김혜경은 부부 사이이기 때문에 도저히 모를 리가 없다. 자, 이 건 관련해서도 이재명이 유죄로 확정될 걸로 이렇게 봐, 봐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백현동 관련해서 여기는 옹벽 아파트를 올렸는데 여기는 원래 한국식품연구원 자리인데 여기 그 전에 여기는 한국식품연구원 자리는 자연, 자연 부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 자리인데 여기 아시아 디벨로퍼에서 이렇게 두 번이나 성남시장한테 이렇게 성남시에 요청을 했는데 이 단계 올려달라고 했는데 번번이 거절을 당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 김인섭이가 누구냐? 성남시장 이재명이 성남시절에, 성남시장 시절에 그때 선대본부장으로 영입했던 사람이 바로 김인섭이다라는 겁니다. 김인섭이는 옛날에 성남에 있을 때부터 자, 이재명을 이렇게 이재명이 변방에 있던 이재명을 갖다가 민주당의 핵심 정치에 입문할 수 있도록 연결을 시켜준 사람이 바로 김인섭이다. 그래서 김인섭이가 아시아 디벨로퍼에 거기에 고용이 되면서 자, 이렇게 용도 변경을 사 단계로 상향 조절이 됐다. 조정이 됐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아파트를 처음에 짓기 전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백 퍼센트 임대 아파트로 하겠다 했는데 나중에 이걸 변경을 해가지고 자, 십 퍼센트만 임대 아파트로 분양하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민간업으로 이렇게 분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민간 그 업계, 그러니까 회사로부터 엄청난 이익을 줬다. 삼천억 원대의 이익을 줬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자, 김인섭이가 아시아 디벨로퍼 그 회장, 그러니까 정바울에게 이백억을 이렇게 받기로 돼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칠십칠억을 받았다. 자, 이게 배임 혐의가 적용이 돼가지고 재판에 갔는데 결국에는 일 심, 이 심, 삼 심 이 대부분 판결에서 최종적으로 오 년이 선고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은 여기도 관련돼 있으니까 이재명도 유죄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